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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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요. 잠깐만, 비켜봐. 우선 여기서 세트가 있길래 이걸 참았는데 어쨌든 금괴 한 개 100점 대박.
가자.
마인크래프트 세이브 파일 컨텐츠 맵 무한의 계단이라네요.
응. 가자.
거미 조심. 제작자.
다행이다. 희나야, 다행이다.
왜?
여기 불빛이 있어서 거미가 안 나와. <laughs> 여기도 안 나와. 거미가 죽었나 본데? 가자.
우선 무한의 계단. 아!
뭐야? 우와. 와! 케이크다.
딴데까지.
금괴.
100점.
100점 만점에 10점. 예나야, 빨리 와.
100점 만점에 10점.
너 케이크 먹어, 예나야.
<gasps> 떨어질 뻔했어.
안 보여. 에이.
다나 요거 안 보이니?
손전등 모드.
야, 찾았다 또.
또 찾았어?
응, 저기 뒤 찾은 거지. 너.
또 찾았다.
여기 좀 <laughs> 있는데? 많은데?
여기 또 있다.
뭐지?
이거 다 모아야 되나? 10개 모아야 되나?
이거 다 찾아야 되나봐요.
보여라.
나쁜 자식 금괴를 다 가져갔어. 난 다 보이는데.
와, 400점이다. 와, 400점이다.
치사해, 니만 혼자서 다 먹냐?
응.
아, 옆구리 또 안 먹네.
<laughs> 안 먹었어? 너는 마지막에 올라왔는데? 축하합니다. 믿음이 좋다면 2탄도 만들겠습니다. 반응이 좋다면.
무슨 소리야? 끝이야?
올라가 보세요. 아니? 또 있어. 응. 플레이 선물. <gasps> 예나야. 플레이 선물에 TNT 있어.
반응이, 요거 너무 짧은데요?
아, 잠깐, 아직 아니야. 한번 봐봐. 근데 왜 이렇게 짧지?
렉. 2탄도 만들겠습니다.
너무 많아.
엔드.
다이아몬드 블록.
미친, 나도. 어딨어?
여기 밑에.
TNT로 터트리자고.
잠깐만, 아직 안 되고. 잠깐만. 이거 한번 보자. 엔드? 야, 터지게 만들자.
우와, 시간 너무 빨리 끝난다.
이거 왜 이렇게 재미없지?
제목을 개막장으로 해야겠어.
맞아.
무한의 계단.
얘 뭐야?
개막장.
이거 완전 <laughs> 다 TNT 만들었어. 아, 사진으로는 재밌어 보이는데 아, 재미없어.
야, 우리가
실제로 보면
터졌을 거야.
천장을 다 TNT로 만드는 중.
나나나나나. 뭐셔? 나 TNT로?
<laughs> 예나야, 여기 위에 보면 너 진짜 깜짝 놀랄 거야. 여기 천장 보면 너 엄청 깜짝 놀랄 거야.
계속 TNT 떨어지는 중.
떨어질 거야, TNT가. 예나야, 조심해.
무슨 미친 소리야. 헐. 미친.
<laughs>
미친 새끼. 이건 미친이 나올만해. 이건 미친이 나올만하다. 대박. 이건 무한의 계단 내려가야 돼.
예나야, 조심해.
아!
나도 죽을 거니까.
야, 아직 터뜨리지 마. 터뜨리지 말라고.
자, 볼까?
아니, 무섭다.
<laughs> 예나야, 나 시작한다.
<laughs> 아직이야, 아직!
아니, 난 먼저 죽을 거야.
안 돼! 오, 살았어.
시작!
엄마.
엄마. 문 닫아.
터졌을 거야, 예나야.
어, 양띵이다.
아, 좀 조용히 해, 니.
알았어.
예나야, 터졌나 본데? 우리 위로 올라가 보자. 오.
다나, 걱정 마.
그래. 다 같이.
죽었어. <laughs>
예나야, 위로 올라가 보자. 위 어떻게 되나 보자. 올라가자. 계단이 없어졌어!
계단 폭파했어.
우리는 죽어야 할 시간이 됐다. 죽자. 다 같이 죽자. 다 죽자. 다 같이 죽자.
니는 죽을 거다, 죽을 거다.
다 죽자. 다 죽자. 다 죽자. 다 죽자.
라이터 싸움.
이 연속으로 능력자를 할 거예요.
호이!
어!
와, 다섯 단.
또 있지, 난. <laughs>
메롱.
예찬아, 문 좀 열어놔. 냄새가 난다.
네.
이리 나와봐. 오케이.
얘는 완전 느려.
예찬이 없어?
응, 난 지금 안 해.
몇 점 몇이야 이거는?
메로로롱
너 치사해.
어, 이거 0, 0.
메로롱 메로롱 메롱
0.14보.
예찬이 왜 없어?
나 있어.
있어?
어. 근데 같이 못해.
스릉, <laughs> 스릉.
메롱 메롱 메롱.
아, 누나는 이거 있어.
예나야, 저기 위에 봐봐. 예나야, 위에 봐봐.
왜?
저기 위에.
안 볼 거야. <laughs>
<laughs> 예나 완전.
헐.
죽었다. <laughs> 죽었다. 내가 승리하였다.
아직은 이르다.
<laughs> 아직 아니야.
아직은 이르다. 아직은 이르다.
야, 잠깐만.
아직은 이르다.
아직은 이르다고.
응.
내가 진정한 싸움을 보여주지.
너도 그 했구나.
<laughs> 아직 이르지. <laughs>
예나가 안 때려잖아.
때리고 있잖아!
<laughs>
헐.
됐다, 죽었다. 난 진정한 싸움을 보여줬다.
난 안 한다.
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
누나, 나 이제 해줘.